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. 붉은 말의 말은 예로부터 강인한 추진력과 뜨거운 열정, 앞으로 힘차게 나아가는 도전의 상징으로 여겨왔습니다. 올해 한 해 성남시가 이런 기운을 바탕으로 더 큰 도약을 이루고 시민의 삶 속에서 의미 있는 변화가 이어지기를 기대합니다. 이번 임시회에서는 조례안 등 일반 의안 심사와 함께 이천이십육 년도 주요 업무 계획을 청취하게 됩니다. 이는 새해 시정 운영의 방향을 점검하고 의회와 집행부가 시민을 위한 정책을 함께 고민하는 중요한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. 특히 이천이십육 년은 전국 동시 지방선거가 실시되는 해로 제구 대 성남시의회 의원 여러분의 마지막 임기 마지막 해이기도 합니다. 남은 기간 동안 그동안의 의정활동을 차분히 돌아보시고 시민을 위한 책임 있는 판단과 실천으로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동료 의원 여러분 각별한 노력을 당부드립니다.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께서도 충실한 설명과 성실한 답변으로 의회와의 원활한 소통에 힘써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새해 첫 회기인 만큼 이번 임시회가 올 한 해의 의정활동에 힘찬 출발점이 되길 바라며 성남시의회는 앞으로도 시민의 삶을 최우선에 두고 책임있는 의정활동을 이어가겠습니다. 끝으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과 성남시민 여러분의 가정에 붉은 말의 기운처럼 열정과 건강, 행운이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